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6월 17일 월요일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를 여는 첫 찬송은 265장 주 십자가 지심으로 찬송 올려드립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을 피에 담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심판의 때에 모든 백성 행하는 대로 고름받네. 주님의 피로 죄 씻으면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구주의 사랑 크신 은혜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 심판의 불이 내릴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그 양의 비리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시고 말씀으로 저희들을 만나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 하나님의 음성을 깨닫고 마음에 새길 수 있는 시간 되도록 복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말씀을 보면서 부족하고 범죄하고 고쳐야 될 것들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변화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오바댜 1장 1절로 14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으십시다. 오바댜의 묵시라. 여호와께서 에돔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소식을 들었나니 곧 사자가 나라들 가운데 보내심을 받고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날지어다. 우리가 일어나서 그와 싸우자 하는 것이라. 보라, 내가 너를 나라들 가운데 매우 작게 하였으므로 네가 크게 멸시를 받느니라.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지라도 내가 거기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혹시 도둑이 네게 이르렀으며 강도가 밤중에 네게 이르렀을지라도 만족할 만큼 훔치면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혹시 포도를 따는 자가 네게 이르렀을지라도 그것을 얼마쯤 남기지 아니하겠느냐. 네가 어찌 그리 망하였는고 에서가 어찌 그리 수탈되었으며 그 감춘 보물이 어찌 그리 빼앗겼는고. 너와 약조한 모든 자들이 너를 쫓아 변경에 이르게 하며 너와 화목하던 자들이 너를 속여 이기며 네 먹을 것을 먹는 자들이 네 아래에 함정을 파니 네 마음에 지각이 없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에돔에 있는 지혜 있는 자를 멸하며 에서의 산에서 지각 있는 자를 멸하지 아니하겠느냐. 드마나 네 용사들이 놀랄 것이라.
이로 말미암아 에서의 산에 있는 사람은 다 죽임을 당하여 멸절되리라. 네가 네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네가 멀리 섰던 날 곧 이방인이 그의 재물을 빼앗아가며 외국인이 그의 성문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하여 제법을 뽑던 날에 너도 그들 중에 한 사람 같았느니라. 네가 형제의 날, 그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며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그 고난의 날에 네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며 내 백성이 환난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성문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고난을 방관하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재물에 손을 대지 않을 것이며 내 거리에 서서 그 도망하는 자들을 막지 않을 것이며 고난의 날에 그 남은 자를 원수에게 넘기지 않을 것이라. 아멘. 선지자 오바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에돔에 대한 심판, 진노를 계시하십니다. 이 에돔 족속, 이스라엘하고는 유다 왕국하고는 형제 나라지요. 그런데 그 에돔 나라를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잘못 살 때 징계하고 심판하시지만 하나님 백성을 대적해서 힘들게 하는 다른 이방 나라들, 그들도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이 같은 예언들을, 열방에 대해 예언들을 우리가 들을 수 있지요. 선지자 아모스, 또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같은 사람 선지자들은 에돔을 포함해서 여러 다른 나라들의 심판과 징계에 대해서 예언을 전했습니다. 오늘 2절 말씀에 보니까, 1절 말씀에 사자들이 와서 싸우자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에돔과 싸운다라는 말씀이신데, 내가 왜 작게 되었느냐? 하나님이 작게 하셔서 네가 멸시를 받는 거다. 그 내용은 교만이라고 말합니다. 너의 교만이 너를 속이고 네가 착각하고 그에게 넘어진 것이다. 스스로 자비합니다. 자위합니다. 스스로 교만하게 말하는 거지요. 우리는 바위 틈에서 거하니까 또 높은 곳에 있으니까 우리를 공격할 수 있는 자가 없다.
감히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능히 나를 땅에 이끌어낼 수 있겠느냐? 너희들은 힘들다. 우리는 독수리처럼 높이 날아오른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사자를 통하여서 말씀하신 것은 너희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고 별 사이에 깃들어 있더라도 내가 거기서 너희를 이끌어내겠다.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에돔 족속을 심판하겠다라는 말씀이지요. 그 내용은 교만입니다. 교만이 너희를 속였다. 그리고 네가 독수리같이 높이 오르며 별 가운데 깃들더라도 라는 이 표현은 에돔이 대단히 교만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에돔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부터 적대 관계를 가졌습니다. 특별히 다윗 왕 시대에는 주종 관계가 되어졌어요. 다윗 왕 시대에. 그래서 이스라엘과의 관계가 결코 좋지 않았습니다. 근데 남쪽 유다 왕국이 기원전 586년에 바벨론에 망할 때에 그때 에돔은 그 남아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아주 교만하고 횡포를 저질렀습니다. 유대인들, 유대 왕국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시했던 것이 분명하죠. 이렇듯 에돔의 교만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지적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은혜로 주시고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이 모든 것을 내가 잘나서, 내가 노력하고 열심히 하고 수고해서, 내가 다른 나라들과 동맹을 잘 맺고 화평의 관계를 맺어서, 또 내가 지혜롭고 지각이 있어서 그러는 줄 알고 착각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교만, 내가 누가 나를 끄집어낼 수 있겠느냐? 내가 높은 데 있고 독수리같이 날아오르는데 누가 나를 끌어낼 수 있겠느냐? 하나님이 끌어내리신다. 교만한 자는 하나님이 낮추시고 겸손한 자는 높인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에돔이 당할 그 하나님의 심판을 5절부터 8절까지 말씀하는데요. 9절까지 말씀하는데 보면은 도둑이, 강도가 밤에 들었을 때에 좀 만족스럽게 훔치면 좀 남겨두고 가지 않겠느냐. 근데 남겨두지 두고 가지 않을 정도로 에돔이 처참하게 멸망을 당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포도를 따는 자가 좀 얼마큼 따면 남겨놓게 가지 않겠느냐. 근데 그렇지 않다. 에돔에게 임할 심판은 어찌 에돔이 그렇게 망하고 에서가 어찌 그렇게 수탈되며 감춘 보물을 어떻게 그렇게 다 빼앗길 수 있는가. 너희가 평화조약을 맺고 동맹을 맺고 너희가 화목하게 관계를 맺었던 자들이 그 조약을 모두 다 깨고 너와 화평케 하는 자들이 너를 속여서 함정을 파는 것을 보면 내 마음에 지각이 없다라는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에돔의 지혜 있는 자, 지각 있는 자들을 다 멸하겠다고 말씀합니다. 9절에는 드마나라고 하는데 드마는 에서의 손자를 말하니까 역시 에돔 족속을 말하는 것입니다. 용사들이 놀랄 것이다. 에서의 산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다 죽임을 당할 거라고 말씀합니다. 일단 하나님께서 심판하고 예언의 말씀을 주시면 회개하고 삶을 돌이키고 뒤집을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만했더라도 넘어지고 나면 다시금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가서 예수의 피를, 십자가의 은혜를 붙들고 주님 앞에 회개할 때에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 심판이 시작되면 아무도 그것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선지자 오바댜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 에돔이 얼마나 철저하게 처절하게 멸망당할 것을 선포했습니다. 그것은 경제적으로 철저하게 유린을 당할 것이고 그들이 모아왔던 모든 보물을 다 몽땅 빼앗길 것이고 그들과 평화조약을 맺었던 그 나라들이 다 조약을 깨뜨려 버릴 것이며 화평한 관계에 있던 자들이 배반하고 오히려 덫을, 함정을 팔 정도라는 겁니다. 에돔은 그와 관계를 좋게 가졌던 모든 나라들로부터 철저하게 버림을 당할 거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우리도요, 교만하다 보면 자기의 수고와 노력과 열심으로 된 줄로 알고 모든 것이 내 노력으로 내 열심으로 된 줄 알고 내 것인 양 알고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깔보고 또 횡포를 바라고 노력하는 일들을 하곤 한다라는 것이지요. 나도 모르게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데, 하나님의 은혜인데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지를 않고 나 자신을, 내 자신의 업적을, 내 자신의 지혜와 열심을 의지하곤 하는 것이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기도 하지요.
우리는 나도 모르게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의지할 때 하나님이 주신 선물과 은혜를 놓쳐버리고 나를 드러내는 교만을 나타낼 때에 우리가 자랑하고 의지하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다 제거해 버리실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은혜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셔서 모든 것이 우리에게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교만이 높아지면 내가 한 줄 알고 하나님의 심판과 경고의 메시지를 대수롭지 않게 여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죄를 범하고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을 무시하고 노력하는 것은 하나님께 대적하는 것과 똑같다라는 말씀이지요. 오늘 특별히 10절에서 마지막 14절까지 보면은 야곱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에돔 네가 내 형제 야곱에게 포악으로 행해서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망할 것이다. 유다 왕국이 이방인 바벨론의 공격을 받아서 망하게 되었을 때에 너가 예루살렘을 멸망시키는 일에 찬성표 하나 던지고 동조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택한 백성에게 특별히 가나안을 진군해 갈 때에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야곱 보라. 에돔이 에서의 후손이니까 미워하지 말고 잘 대접해 줘라 라고 했는데 에돔, 에서는 전혀 그러지 않았습니다. 형제의 나라인 유다 왕국 이스라엘이 망할 때에 오히려 악하게 행했다라고 오늘 12절에서 14절까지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형제가 재앙의 날, 패망의 날에 기뻐하고 방관하고 고난의 날에 오히려 방관하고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재물을 빼앗아가고 그 남은 자들이 도망갈 때에 길을 가로막고 원수에게 그 남은 자들을 넘겨줬다라는 것입니다. 형제가 어려움을 당하는데 무관심하고 방관하고 도와주지 않는 것이 오늘 에돔에게 말씀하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죄입니다. 오히려 도와주지도 않고 방관하고 포악하게 행포를 부리고 빼앗고 그 형제 나라인 유다가 망할 때에 적군에게 도움을 주었다라는 거죠.
이 형제 나라인 이스라엘 유다가 망할 때에, 환난과 고통을 당할 때에 같이 아파하고 어려워해야 되는데 방관했다라는 이 에돔, 에서 민족의 죄를 말합니다. 위험에 처한 사람들이 도망가는데 오히려 가로막아서 적군에게 더 포로가 되는 악한 행위를 저버렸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죄를 그냥 두지 않으시고 심판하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생활을 하면서 가까운 사람들을 가깝기 때문에, 친하기 때문에 오히려 잘 대하지 않고 경홀하게 대하는 경향들이 있지 않습니까? 가까이 있는 형제, 가까이 있는 이웃인 친구, 교회 지체들, 식구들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먼 이웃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먼저 가까이 있는 가족, 친구, 교회의 지체들을 사랑하고 돌보고 어려우고 힘들 때 함께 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행한 대로 갚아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이 온 세상 나라의 통치자요 주권자이시며 주인인 것을 고백하면서 살아드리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면서도 정작 내가 주인 되고 교만한 모습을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려운 순간에 부닥치면 하나님이 나의 산성이요 요새 되심을 믿기보다 내가 쌓은 요새와 내가 쌓은 업적을 의지하곤 하는 어리석은 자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고 다시 한번 회개합니다. 온 마음으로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요, 나의 통치자이시요, 나의 인도자가 되심을 믿고 오늘 하루를 살아드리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